안녕하세요. 실시간을 켰어요. 오늘은 핑크색으로 액조를 해봤어요. 내일은 검정색으로 액조를 할 거예요. 저는 아직 무지개 액조를 다 안 끝냈기 때문이에요. 그럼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해요.
자, 얘들아, 오늘은 등급을 정할 건데, 그 등급대로 그 나라에 갈 거란다.
그러면 무지개 등급이 나오면 무지개 나라에 가고 유니콘 등급이 나오면 유니콘 나라에 가는 거예요?
그렇단다. 여기 종이에 있는 등급을 보고 맨 첫 번째에 있는 건 안 좋은 등급, 맨 마지막에 있는 건 매우 좋은 등급이니 확인하고 내일 등급 나오면 그 나라로 가면 된단다. 알겠지?
야, 너 등급 나오면 나한테 알려줘야 된다. 나도 알려줄게. 아, 그래? 알겠음.
새우학생 등급 무지개 등급.
유니콘 등급만큼 좋은 등급은 아니지만 유니콘 등급 아래니까 뭐 좋네. 야, 너 알림 왔지? 너 무슨 등급임? 나 무지개 등급. 너는? 아, 부럽다. 나 앵무새 등급. 야, 그래도 내 등급 뒤에서 두 번째니까 뭐 괜찮지? 난 유니콘 등급도 아니라고. 그러고 보니까 유니콘 등급이나 있으려나? 모르겠다. 뽀뽀야, 나 무지개 나라 갈게. 안녕. 응, 잘 가. 안녕하세요. 이곳은 무지개 나라입니다. 들어가기 전 확인해야 될 게 있습니다. 예, 아니요로 대답해주세요. 아, 네. 여긴 확인해야 될 게 있네. 무지개 등급 맞으시죠? 맞는지 핸드폰에서 무지개 등급이 맞는지 보여주시겠어요? 네, 여기요. 네, 확인되었습니다. 학교에서 받은 등급 맞으시죠? 네, 맞아요. 네, 그럼 입장하십시오. 무지개 나라에 꽤 애들이 많네. 어? 둘이다. 둘이야. 야, 오랜만이다, 야. 너가 뽀뽀랑 놀아갖고 못 놀았었는데 여기서라도 잘 지내보자. 그래, 요새 뽀뽀랑 요즘 많이 놀아가지고 너랑 못 놀았었네. 그럼 잘 지내보자. 그래, 알겠디. 아, 학원 가기 싫다. 그래도 가야지. 다녀오겠습니다. 실수로 문을 활짝 열고 감.
집착. 으아, 드디어 학원이 끝났구만. 이제 침대에 누워서 자야지. 뭔 소리지? 야, 벌? 벌? 으아, 어떡하지?
나 잡으려고.
뭐야, 이젠 벌도 말을 해.
히히, 내가 너를 쏠 거야.
야, 도망가.
잉, 도망갔네.
으아, 귀찮아, 으아, 귀찮아, 으아, 귀찮아. 이게 귀차니즘이지. 으아, 그냥 포기할까? 아니야. 으아, 진짜 귀찮다. 이제 개학하면 1일 1량도 못할 텐데. 망했다. 제발 빨리 겨울방학이 와라. 으아, 진짜 생각할수록 내 내일 모레가 개학이라는 게 너무 짜증나네. 아니, 개학 왜 이렇게 빨리 하는 거야? 아, 그냥 진짜 편집 포기할까? 저기요, 지금 끝날 때까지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뭔 편집을 포기해요. 귀차니즘 때문에요. 이놈의 귀차니즘 버려야 되는데. 겨우 귀차니즘 때문에요? 지금 새언니 영상이 올라오기만을 기다리는 시청자분들도 있다고요. 빨리 편집이나 해서 업로드 하세요. 아, 그러게요.
이거 봐봐.
새우 언니 안녕. 응, 혜린아 안녕. 그래, 새우 언니 지금 많은 시청자분들이 새우 언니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어머, 정말? 그럼 빨리 편집해서 업로드할게. 응, 알겠어. 일단 그냥 너무 짜증나고요. 저 3반으로 전학가고 싶어요. 진짜로 진심이에요. 아, 그리고 개학하면 저 진짜 1일 1령 못할 수도 있어요. 5학년이 되더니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1일 1령을 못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1일 1령 안 한다고 고치나 하시지 마시고요. 전 공지 드렸습니다. 아, 근데 요즘 편집이 너무 늦어지네요. 어디를 갈 때마다. 그래서 빨리 끝내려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럼 전 이만 실시간 끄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